검? 검? 칼이 들어있나요? 어머! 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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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! 목을 베어야 될 것 같은데?
선생님, 그 집에서 집에 있는 도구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?
네. 네. 집에서 편하게 연습하시는 도구 중에 하나가 뭐 리모컨? 아니면 처음부터 제가 설명드렸던 뭐 A4 용지 돌돌 말아서 잡으시는 거? 그게 제일 좋긴 하죠. 네.
제가 그럼 도구를 하나씩 좀 드릴 테니까 보시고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세요.
네. 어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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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떤 거를? <laughs>
우산이에요.
우산이요. 네, 아, 우산이 될 수 있겠네요. 네.
우산을 한번
네.
우산으로 할 수 있는 동작 좀.
뭐 우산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은 이건 다 할 수 있어요. 그립 잡는 연습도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백스윙 올라가는 궤도 연습하실 수도 있고. 근데 집에서 백스윙 연습하실 때 이 등 조심하셔야 돼요. 이거 하면서 깨트리시는 분도 꽤 있더라고요. 저는 키가 작으니까 괜찮은 거고. 백스윙에서 이제 궤도 만드는 연습하셔도 되고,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만약에 거울이나 뭐 옆에 비치는 게 있다면 이렇게 백스윙 연습이나 스윙 연습을 하시면 더 좋고, 아니면 그립 연습을 하셔도 되게 좋아요. 골프채를 꼭 가지고 가야만 이렇게 그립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이렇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아! 이 랩으로. 요 랩으로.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요거보다 조금 더 원래 시중에 팔 때 좀 더 얇은 랩이 있는 것 있지 않나요? 그래서 그런 것도 괜찮고, 요것도 그립 연습하는 데는 좀 두껍긴 하지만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얘는 그립이 두껍기 때문에 퍼터 연습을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퍼터 연습할 때 이렇게 놓고 이 끝이, 이 랩 끝이 흔들리지 않는 연습을 하셔도 되게 좋거든요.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나간 연습. 손목 쓰시는 분들 보면, 퍼터 하실 때 손목 쓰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끝에서 움직이세요. 그래서 요거보다는 그대로 빠지는 연습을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좋은 생각이신데요? 네. 얘도 그립도 그립인데, 요 30cm 자는 이 lagging 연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. 네. 직각으로 떨어지는 이 lagging 연습. 왜냐면 회원님들 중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풀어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요게 잘 보이니까 이 30cm 자는 오히려 끌고 내려오면서 각 지키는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. 요것도 생각을 못 했었는데.
회원님들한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
오히려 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스윙 연습하는데 좀 무게감이 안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무게감이 느껴지는 연습이 아니라서 이거는 lagging 연습할 때는 이 각을 잡는 연습이라서 무게는 굳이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제가 항상 얘기했던, 첫 회부터 얘기했던 신문지나 A4용지 돌돌 말아서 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왜 그러냐면 이 그립마다 사이즈가 다 달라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립 사이즈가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, 장갑 사이즈가 19 정도 되는데 그립이 상당히 좀 얇거든요. 그래서 그립 사이즈를 좀 맞춰서 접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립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좋고요. 만약 그립이 좀 두꺼운 분이시다 하시면 좀 더 두껍게 말으셔가지고 두껍게 말아서 그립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퍼터 연습하실 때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손목 쓰는 거 아까 네, 그 랩으로 했던 연습 이것도 되게 좋거든요.
다음 도구 드릴게요.
네. 또 있나요? 뭐가 이렇게 많아? <laughs> 계속 나오는데 지금? 아, 리모컨. 이거는 집에서 아빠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고 연습을 하시죠. 근데 요거는 집에서 TV 보시면서 이렇게 스윙 연습. 요 스윙 연습하셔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, 이 빈 스윙 연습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뭐 연습장에 나와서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 빈 스윙 연습 100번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리모컨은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좋아요. 이거
리모컨은 모양이 이렇게 그립하고는 좀 달라 보여서 연습이 될까 싶은데,
스윙 연습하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어요. 이렇게 얇은 부분을 이렇게 잡으셔도 무리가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네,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다음에 드릴 도구는 이렇게 과연 연습이 될지 안 될지 좀 의문이 드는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도구일 수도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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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걸까요?
알겠습니다.
무서운데 이쯤 되면? <laughs> 뭘 꺼내시는 거지? 검? 칼이 들어있나요? 어머! 어머!
일본도 아니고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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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!
저런 게 있으세요?
목을 베어야 될 것 같은데? 이런 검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집에서. 있을까요? 와우. 너무 좋은데요? 근데 이거는 훨씬 더 좋죠. 이렇게, 이건 무게감이 꽤 있네요, 또. 무게감이 있는데, 이거 날카롭나요?
한번 그걸로 가볍게 스윙하는 모습 가능할까요?
오. 조금 무섭긴 한데, 오, 무서워. 오, 씨, 목 베이는 거 아니야, 이러다? 오, 스윙하긴 되게 좋아요. 무게감도 있고, 의외로. 사이즈도 괜찮고.
그립은 좀
네, 그립 사이즈도 괜찮고요. 오히려 이렇게 그립 사이즈도. 근데 약간 생명의 위협을 받는 느낌이긴 한데 잘못 스윙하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근데 내려오는 궤도나 뭐 그립 사이즈나 거의 골프랑 비슷한 느낌? 골프채랑 제일 가까운 느낌? 요거 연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와우.
예, 좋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와우.